그럼 이제 영화 작업 인력들은 일자리를 잃었을까요? 맥닉 감독은 아니라고 합니다. 감독은 우리가 대체되고 있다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했는데요. VFX팀, 촬영팀, 구글 딥마인드까지 다양한 기술자들이 들어갔으니 대체된 게 아니다 고 했죠. 저는 사실 여기 좀 비판적인 편입니다. 어쨌든 품이 줄었으면 인력이 줄어든 게 맞잖아요. 물론 이건 에이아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디지털 촬영이 처음 등장했을 때, 편집 소프트웨어가 처음 나왔을 때, 또 항상 벌어지는 일이었을 겁니다. 반대로 에이아이가 점점 고도화되면 과거에 초대형 스튜디오만 만들 수 있었던 영화를 일 인 제작자나 독립영화 제작자들도 만들 수 있게 되겠죠. 그럼 당분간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창의적인 제품이 마구 쏟아지겠네요. 반대로 영화의 질적 하락도 발생할 겁니다. 저도 사실 집에서 혼자 영화를 만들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 질적 하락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. 비오 쓰리로도 만들어보고 싶은데 너무 비쌉니다. 구글 여러분, 저 기억하시죠? 좀 깎아주세요.
빠르게 변하는 AI 시대에서 살아남는 법 궁금하시죠? AI Matters 구독.